Classical Review 이천이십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래 전투의 세계로 들어가 이천이십오 년형 Bayraktar Kızılelma 전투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세대 무인 전투 항공기는 첨단 공간 활용과 성능 중심의 기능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Kızılelma가 왜 이 시대의 가장 야심찬 유에이브이 중 하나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Kızılelma는 스텔스형 공기역학과 날렵하면서도 공격적인 비율을 결합한 외형을 자랑합니다. 매끄러운 기체, wing blended 디자인, 낮은 레이더 탐지율을 통해 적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는 스텔스 성능을 제공합니다. 내부 무장창이 탑재되어 있어 외부 무장을 최소화하면서도 첨단 미사일과 유도폭탄을 빠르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 측면에서도 바이락타르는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조종석이 없는 설계 덕분에 항공기의 내부 공간은 완전히 전투와 임무 수행에 맞춰 재구성되었습니다. 이 공간에는 고급 센서, 장거리 레이더 시스템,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제어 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이 전투기는 단순히 명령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스스로 판단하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지능형 기체가 되었습니다. 엔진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Kızılelma는 터보팬 엔진을 탑재해 고속 아음속 또는 준음속 비행이 가능하며 단거리 이착륙 능력도 갖추고 있어 항공모함이나 짧은 활주로에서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작전 반경은 구백 킬로미터 이상이며 다섯 시간 이상의 비행이 가능해 장거리 임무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Kızılelma가 특별한 이유는 에이아이와 첨단 전투 시스템의 통합입니다. 이 전투기는 다른 드론, 항공기, 지상 부대와 연계되어 네트워크 중심의 전투 환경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자율적인 공중전투, 정밀 타격, 감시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전장의 변화에 대응합니다. 내부에 탑재된 딥러닝 알고리즘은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비행 경로를 최적화합니다. 정비와 운용 면에서도 Kızılelma는 높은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모듈식 부품으로 설계되어 있어 정비가 간편하고 지상 시스템과 연계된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통해 신속한 업그레이드와 임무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Bayraktar Kızılelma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 항공전의 방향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기체입니다.
스텔스, 인공지능, 다용도 기능이 결합된 완벽한 전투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앞으로도 우주 및 항공기술에 대한 더 많은 리뷰를 받아보시려면 Classical Review 이천이십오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